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한중일 천재소녀 삼국지 김은지 선수와 일본의 나카무라 스미레 선수의 바둑입니다. 어제 벌어진 1라운드에서는 이제 중국의 우이밍 선수가 스미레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고 결승에 올라갔는데요. 김은지 선수는 두 판을 이겨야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대회 형식이 약간 복잡한데요. 그 역토너먼트 방식이라고 하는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3명이 있는데 한 명 부전을 뽑은 사람은 이제 패배를 하는 이런 대회인데, 뭐 쉽게 말해서 지금 이 바둑이 준결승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김은지 선수가 그 최정 구단에게 승리를 차지하고 그 기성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기세가 좋은데, 이 스미레 선수도 재미난 게 그 첫 타이틀이요, 메인 타이틀이 기성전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여자 기성과 한국의 여자 기성이 만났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까지 두 기사는 총 4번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제 김은지 선수가 모두 다 승리를 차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스미레 선수가 딱 김은지 선수랑 둘 때 이제 표정을 보니까 좀 어렵다, 예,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김은지 선수는 이제 스미레 선수와 두니까 정말 모든 <laughs> 마음이 다 편해지는 듯한 이러한 느낌인데, 자, 일단 여기 붙였거든요. 예, 붙이니까 역시 이게 중국 김은지 선수가 이제 중국 기사들이랑 둘 때 보면 중국 기사들은 여기서 거의 다 늘잖아요. 예, 이거 안 젖히는데 이 스미레 선수도 공부가 무지하게 잘 돼 있습니다. 초반 공부가. 예, 그래서 바로 이제 두 선수가 거의 뭐 1초 봐도 이 초반은 다 완벽하게 연구가 돼 있거든요. 여기는 공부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1초 봐도 투닥투닥 두는데 정말 뭐 복귀하는 것처럼 둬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가장 이제 어려운, 예, 타협이 없다고 불리는 가장 어려운 라인으로 이렇게 두는데요. 이게 이제 최신 버전이죠. 자, 여기 요렇게 이제 백이 쌍점을 뒀는데, 여기서 이 붙이는 거요. 붙이는 수도 있기는 한데요. 요거는 이제 백 흑이 이렇게 끼울 때 이거 단수 치면 안 돼요. 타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거의 이거 모양이 나오질 않는데, 아무래도 백이 잡힌 게 크다는 거죠. 이게 집으로 치면 한 집 정도 손해인데, 그래서 이 붙이는 수를 두질 않습니다. 단수 치는 건 돌려차기 해가지고요. 이게 초반에 패감이 없거든요. 예, 패는 패인데 초반에 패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 쌍점을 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건너 붙입니다. 여기서도 그냥 넘었는데 이거 무리해서 이렇게 끊으려고 하는 거 안 되죠. 이거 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가면요. 젖히면은 이어서 단수 치면 뭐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요 백돌들이 그냥 다 잡힙니다. 이렇게 두면요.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서 일단 타협을 한 거고요. 자, 계속해서 끊어서 사석작전에 나섭니다. 뭐 여기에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거 한 점 잡다가 이거 선수당하면 흑이 대책이 없죠, 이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끊는 거는 당연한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이후에 수순이 굉장히 재미난데 얼핏 봐서는 이거 김은지 선수가 착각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정석입니다, 거의. 그러니까 뭐 무슨 이야기냐면 빠지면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버릴 뭐 이런 식으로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실전에서는 굳이 김은지 선수가 키워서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이거를 착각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이거는 이제 흑돌을 좀 키워서 버려가지고요. 이 바깥쪽에 세력을 쌓겠다. 이렇게 이제 튼튼하게 교환을 해두고 바깥쪽을 다가가니까 이 다가가는 게 더욱 강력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바짝 다가가는 거는 백이 반발할 수도 있거든요. 요게 반발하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지니까 멀리서 이렇게 둔 거고요. 여기서 재미난 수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스미레 선수가 날일자로 둡니다. 이게 재미난 수인데 예전에는 이거 받으면 무조건 이렇게 뒀거든요. 예, 근데 이게 상수들이랑 두면은 꼭 마지막에 이제 이런 데 이렇게 탁 들어가지고 무지하게 사람 성가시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인공지능도 여기에 두면은 근데 인공지능이 골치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 정수는 날일자라고 하는데 이게 이 선의 바둑돌이 이렇게 가는 게 과연 이득인가 이런 거는 의문이 들기는 하지만 그만큼 이렇게 이제 지켰을 때 흑의 33 침입이 강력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두 기사가 무지하게 빨리 두었는데요. 이게 제한 시간 30분에 이제 한 수 둘 때마다 40초씩 늘어나는 피셔 방식인데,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다 연구가 된 거예요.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스미레 선수가 33 침입을 했고요. 이 김은지 선수와 스미레 선수는 기풍이 좀 다르죠. 스미레 선수 같은 경우는 바둑을 보면은 굉장히 공격적인 이러한 스타일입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김은지 선수는 좀 한번 한 템포 기다리거든요. 두텁게 이렇게 뭐 이렇게 내 거 차근차근 이제 지켜놓은 다음에 상대방이 도발할 때까지 기다리는 타입인데, 이런 식으로 보면 얼핏 봐서 스미레 선수가 막 수읽기나 이런 게 훨씬 셀 것 같잖아요. 근데 수읽기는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아주 재미난 거예요. 원래 스타일이 이게 좀 반대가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자, 계속해서 이제 박치기하고 젖혀서 살아두니까 지금 뭔가 흑이 이렇게 받아주기에는 중앙 쪽에 이 백세력들이 좋기 때문에 이 흑집이 커질 가능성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이제 아래에서 끊었고요. 단수치고 이렇게 이제 걸쳐갑니다. 지금 빠르게 따낸 거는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둬주면 여기를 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스미레 선수가 워낙 공격적인 이런 기풍을 가진 선수라 이 김은지 선수도 잘 알거든요. 두 선수가 이제 여러 번 이렇게 바둑을 뒀고 어렸을 때부터 서로 이슈를 받으면서 이렇게 아, 상대방은 어떻게 두나 이런 거 많이 이제 평소에 보기 때문에 이게 싸움을 걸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 스미레 선수랑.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일단 두텁게 지켜두고 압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눈목자, 예, 눈목자 자리를 탁 멋있게 뭔가 염탐을 하러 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런 거 붙이겠다. 일단 첫 번째는 이거지만 사실 성동격서입니다. 뭔가 이 흑 두 점을 공격하는, 압박하는 척 하면서 이 멀리 있는 흑돌 6점을 노리는 이런 수죠. 그러니까 뭐 김은지 선수도 바로 반발을 했고요. 오히려 이거는 101점을 공격을 하겠다는 거죠, 지금. 자, 이렇게 따냈는데 이런 수에 대해서는 이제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를 좀 그거 하기가 힘든데, 한 수의 가치는 충분히 있는 수다. 그러니까 지금 백이 이제 어떻게 두던 간에 뭔가 찝찝하거든요. 이런데 선수고요. 또 여기 이런 식으로 나와서 나중에 흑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두면 이제 단수 치게 되면은 이 붙이고, 예, 이거 뭐 단수 하나는 선수를 해두겠죠. 그럼 요거 두고 이런 식으로 다 선수가 되는데, 이런 거 당하면은 만약에 이런 걸 당하게 되면은 하변은 흑 모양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텁게 하나 따두었고, 계속해서 뭐 상대방의 약한 부분을 스미레 선수는 계속해서 노립니다. 자, 계속해서 잠깐 뛰고, 띄워두고 이건 연결해 둔 거죠. 이거 이제 이렇게 두는 거 띄워두고 이제 가르고 나갔는데 이거를 생각하면 막는 게 거의 선수예요. 이건 손 빼면은 이제 3-3 들어갈 때 귀가 다치죠. 이거는 다치기 때문에 백이 밀고 나를 교환을 해두고, 나렐자로 갈라서 이 백 한 점을 이제 먹겠다. 여기서 좀 집으로 손해를 봤으니까 한 점 잡아서 만회를 하겠다 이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붙이니까 요 붙였는데 이 붙인 백이 붙인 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둬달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흑이 완전 다치게 되잖아요. 근데 요 붙인 수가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었어요. 자, 계속해서 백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안 받으면요, 요렇게 느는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붙였는데 이 빠지는 것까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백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끊는 수는 없다는 거죠. 이 끊는 수. 뭐 끊더라도 이게 다 백이 이렇게 둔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호수를 하나 지켜야 되기 때문에 별게 없다. 예, 이렇게 두었고요. 이 스미레 선수도 이제 좀 이 김은지 선수가 악수교환대를 해두니까, 예, 서둘러서 상변 쪽을 요 두 점을 당장 움직이는 거는 무겁다 이렇게 본 거죠. 계속해서 김은지 선수가 또 손을 빼니까 이제 이 두 점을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만약에 백돌이 여기 없으면 흑이 이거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어딥니까? 상변 쪽에 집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안 생기게 해두고, 예, 붙이고 이렇게 둔 것까지 여기까지는 아주 좋았는데 이때 김은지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호구로 지켜둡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게 참 힘든 수인데 이게 상대방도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바둑을 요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둬주면 이건 되게 편해요. 백의 입장에서. 근데 이 호구 친 건 사실 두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도 선수인데 야, 이렇게까지 지켜야 되나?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다음에 백이 아주 뭐 좋은 수가 없다 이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이 스미레 선수가, 예, 나와서 끊는데요. 이 수 여기서부터 이제 말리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그냥 쉽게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두면 되거든요. 근데 가장 무난하죠. 일단 백을 살리려고 둔 거잖아요. 근데 이 나와 끄는 거는 뭔가 김은지 선수가 이제 한번 물러서 주니까 한 선수를 얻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흑돌들을 끊어서 공격을 하겠다 이건데 이 다음에 막상 백의 다음 수순을 찾기가 힘듭니다. 자, 그러니까 이 실전에선 요걸 늘고요.
이렇게 백돌들을 살렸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마죠. 왜냐면은 이렇게 둘 거였으면은 그냥 늘어서 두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둬도 되거든요. 그냥 편한 자리를 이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이제 뛰어나가니까 이게 악수교환이 됐단 말이에요. 이 한 대 맞으니까 지금 백이 깝깝해졌습니다. 여기서 나가는 거는 당장 뭐 이런 식으로 쉬우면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니까 여기서 또 스미레 선수가 이걸 붙였는데 이 김은지 선수가 찍고 그냥 제쳐버린 이 수순이 좋았어요. 계속해서 단수 치고 요거를 두더라도 지금 아무것도 안 되죠. 예, 그래서 이 두 점은 요석인데요. 좀 굉장히 크게 잡혔습니다. 지금 단수까지 선수이기 때문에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거의 뭐 15집이 생겼거든요. 이러니까 이 집으로 스미레 선수가 바둑이 불리해졌어요. 그래서 뭐 여기를 끄는 이상 사실 늘은 수로는 이런 식으로 두거나요. 또 이거 둔 다음에도 이제 싸움을 걸어가야 되는데 사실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은 요 귀에 단수 치고 붙이는 수도 있고요. 상변 백돌들을 이제 타개한다는데 인공지능은 뭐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 자신이 없죠. 이건 떨리죠. 백의 입장에서. 그래서 이 요석 두 점이 잡히게 되니까 집으로 백이 확 밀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집 부족을 느낀 이제 스미레 선수가 이 하변 쪽을 이제 붙이러 갔는데요. 예, 이것도 무리였어요. 이걸로는 어쨌거나 지금 이제 지켜두고 뭐 이렇게 둔 다음에 좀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바둑이 한 김은지 선수가 3집에서 4집 정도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반면 10집 정도니까 차분히 쫓아가는 게 이런 방법이 좋은데 요거 이제 하변 집을 부수니까 백돌들을 이제 차단해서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아픈 게 뭐냐면은 중앙도 못 살았지만요. 예, 이거도 이렇게 두면은 우상귀도 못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답이 없어요. 원래 이제 무난하게 정상적으로 백이 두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어야 되는데 또 가르고 나오게 되면 이게 우변도 못 살았죠. 예, 여기도 못 살았죠. 이렇게 지금 돌아가면서 백돌들이 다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상변 쪽을 이제 뭐 좀 갈라서 반격을 해보려고 시도를 해보지만 전혀 이거는 이득이 없고요. 이제 붙이고 나갔는데 여기에서 또 한 번 이 김은지 선수가 아주 멋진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지금 뚫었거든요. 얼핏 봐서는 흑이 이을 때 끊어서 이게 뭔가 백이 흑을 골치 아프게 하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김은지 선수가 아주 유연하게 두는데 꽉 이어두고요. 요거 두니까 늘어둡니다. 그러니까 이 발상, 이거는 이제 발상 자체가 힘든 건데 뭐냐면은 여기 가운데가 뚫리잖아요. 그러니까 돌이 이런 식으로 원래 보통 뚫리면은 백이 무지하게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중앙 쪽 흑이 살아있고요. 완벽하게. 이 계속 나오면서 어디가 문제가 되느냐? 우변 백돌이 약해집니다. 이렇게 되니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미니까 늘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이거 두는데 중앙 쪽을 타개하자니 우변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칸을 끼웠는데 사실 이거를 뒀다고 해서 백이 사는 거 아니죠. 이걸 뒀다고 해서 이제 백이 사는 게 아닌데 문제는 이제 중앙이에요. 이거 두고 예, 꾸역꾸역 쪼여가니까 깝깝합니다. 예. 나와 끝난 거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요, 이거는 이제 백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위쪽을 이렇게 끊어서 이 흑돌들과 흑돌들의 약점을 노리는데 일단 외곽이 다 튼튼해지니까 문제는 이 우변이랑 하변 백돌이 굉장히 약해졌다. 자, 계속해서 이 스미레 선수도 이제 수읽기가 아주 정확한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중앙에서 패를 만듭니다. 예, 패를 만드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 패를 이겨서 흑돌들을 다 잡는 거, 다 잡으면은 thank you인데 패를 이긴다고 하더라도 지금 중앙 내전밖에 못 잡았잖아요. 요거는 흑이 나중에 와서 이렇게 따내면은 백이 살긴 살아, 패를 이겨서 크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집으로는 사실 한 대여섯 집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이득 본 게. 그러니까 흑이 여기 뭐 하나만 잡으면 끝나는 겁니다. 예, 계속해서 이제 이것도 여기도 김은지 선수가 계속해서 아껴 두었는데 팻감을 이제 아껴 둔 거죠. 이걸 다 팻감으로 써버립니다. 계속해서 이것도 악수 팻감이고요. 자, 따내니까 이렇게 두고 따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뭐 흑은 사실 김은지 선수는 이런 것도 다 팻감이거든요. 뭐 여기도 있고요. 예, 반면에 이 스미레 선수는 두는 쪽쪽 악수패만 둬야 됩니다. 계속해서 백은 악수 팻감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예, 이 팻감을 쓰니까 이제 또 하나 먹여치고, 예, 중앙을 따냅니다.
자, 이 스미레 선수 입장에선 두는 수마다 다 악수패이기 때문에 정말 이럴 때는 바둑을 두는 게 너무 괴롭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니까 이 장면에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들여다봐서 이 백돌들 이제 공격을 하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둬도 뭐 백돌을 이제 잡을 수도 있는데 보다 확실하게 잡겠다 이거예요. 확실하게 잡겠다. 자, 계속해서 이제 미니까 교환을 해두고, 자, 대마를 잡으러 갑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 계속 받을 수가 없죠. 결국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쉬어버리게 되니까요. 우변 백돌이 전부 다 잡히게 됐습니다. 사실 여기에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예, 둬도 되는데 이거는 또 막 이런 거 두고요. 나와 끊어서 정말 지저분하게 막 버티는 이런 수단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싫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우변 백돌들을 전부 다 잡았고요. 결국 이렇게 해서 이 흑돌들이 살게 됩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제 스미레 선수가 여기까지 들여다보는데요. 이 수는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둔 거는 흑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귀의 흑집을 좀 더 줄이겠다 이거예요. 야, 여기를 딱 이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두니까 이 장면에서 스미레 선수가 이걸 들여다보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 장면에서 5분 이상 생각을 합니다. 야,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예, 이런 건데 사실 지금 여기 백이 뭐 백돌들이 연결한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둬도 이거 다 먹는 거거든요. 근데 바둑이 이제 너무 유리한 거야. 너무 유리하니까 아유 이거 괜히 사고 날까 해서 정말 알기 쉽게 처리합니다. 그냥 다 연결시켜줘 버렸어요. 예, 다 연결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이쪽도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단수 치고 이걸 원래 이제 붙이면은 백이 못 살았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딱 스미레 선수의 이제 기세를 보아하니까, 둔 걸 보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패를 들어올 게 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늘어서 정말 알기 쉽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 개가까지는 가기는 했는데 김은지 선수가 흑 두 집 반승, 흑 두 집 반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집 차이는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하지만 이 백돌, 우변 백돌이 잡힌 시점에서 이제 바둑이 끝나 있었던 거죠. 만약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진짜 이거는 보살 바둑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물러나도 이긴 만만치 않았다 상황이 그랬으면 이제 강수를 날렸을 텐데요. 그냥 다 받아줘도 많이 이기니까 쉽게 마무리를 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바둑은 이 스미레 선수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이 괜히 이 중앙 쪽을 나와 끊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힘자랑, 여기서 힘자랑하다가 갑자기 대마가 여기가 결국 싹 잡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